저는 이전에도 시위에 한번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무려 8년 전 2020년 5월 5일 마천 10만이 1위 날 부정선거 첫 시위에 1열에서 참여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먹고 살기도 바쁘고 삶이 바빠서 시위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통해 나라의 정세와 현재 상황을 전 국민에게 알림으로써 가만히 있어서 안 되겠다. 청년으로서 나와서 한마디라도 해야겠다. 마음이 끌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연설대에 올라오기 전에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교사가 아니라 IT 업계에 근무하고 있지만 전 자리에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올라오는 10대 친구들 그리고 요즘 교사를 꿈꿨던 그리고 실제로 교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 교수님들 올라와서 한 말씀 한 말씀 하시는
네? 예, 예. 그 헌법 13조 한번 해석 한번 해봐요.
우리가 이제 보면.
내 신앙 나 주님께 모든 맡기리니 하나님의 세계 맡기리니 차츰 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요새 주님 나의 하나님. 김원성 교수님도 올라오시고 이동호도 올라오고 나의 하나님.